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지. 저는 30년간 한의학을 공부하고 진료해온 조상훈 한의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지난주에 70대 환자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나이가 들수록 몸도 마음도 더 힘들어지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 말씀을 들으며 문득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동의보감이 생각났습니다. 허준 선생님이 400년 전에 남겨주신 가르침 속에는 단순히 질병을 치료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인생의 지혜가 담겨 있거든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이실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도 걱정되고 마음의 평안도 찾고 싶으시죠? 오늘은 허준 선생님이 동의보감에 남겨주신 14가지 인생 조언을 통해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하고 지혜로운 삶의 방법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1. 잠은 약 중에 으뜸이다. 첫 번째 조언은 잠에 관한 것입니다. 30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고민 중 하나가 잠을 잘 못 자겠다는 말씀이에요. 허준 선생님은 잠을 약 중에 으뜸이라고 하셨는데 이는 정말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씀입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합니다. 면역력도 높아지고 스트레스 호르몬도 줄어들어요. 어르신들께서는 밤에 일찍 주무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리듬이에요. 매일 같은 시간에 주무시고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멀리하시길 권해드립니다. 2. 머리는 시원하게 발은 따뜻하게 하라. 두 번째는 우리 몸의 온도 조절에 관한 지혜입니다. 한의학에서는 머리로 올라간 열을 아래로 내려 순환시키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머리가 뜨거우면 잠도 잘 안 오고 혈압도 올라가기 쉬워요. 반대로 발이 차가우면 전신 순환이 안 되어 여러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발 냉증을 많이 호소하시는데 매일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시거나 발 마사지를 해주시면 정말 도움이 됩니다. 머리는 너무 두껍게 모자를 쓰시지 마시고 발은 항상 양말을 신어 따뜻하게 유지해주세요. 3. 화를 참으면 몸은 편하고 욕심을 줄이면 마음이 편하다. 이 조언은 정말 마음에 와닿는 말씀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쉽게 화가 나고 세상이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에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화는 우리 몸의 기혈순환을 막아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고혈압, 심장병, 소화불량 모두 화와 관련이 깊어요. 욕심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바라면 마음이 편할 수가 없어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고 작은 일상의 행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진정한 건강의 비결이에요. 4. 앉을 때 허리를 곧게 하고 누울 땐 옆으로 누워라. 네 번째는 올바른 자세에 관한 조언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시는데 이는 평소 자세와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허리를 구부정하게 앉으면 척추에 무리가 가고 내장기관도 압박을 받습니다. 앉으실 때는 허리를 곧게 펴시고 주무실 때는 옆으로 누워서 다리를 살짝 굽히고 주무시는 것이 척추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작은 베개를 다리 사이에 끼우시면 더욱 편안하실 거예요. 5. 기뻐하되 지나치지 말고 슬퍼하되 오래 끌지 말라. 다섯 번째는 감정 조절에 관한 지혜입니다. 인생에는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어요. 하지만 어떤 감정이든 지나치거나 오래 끌면 우리 몸에 해로워집니다. 너무 기뻐서 흥분하면 심장에 무리가 가고 슬픔에 오래 빠져 있으면 기운이 떨어져요. 모든 일에는 때가 있습니다. 기쁠 때는 적당히 기뻐하시고 슬플 때는 슬퍼하되 너무 오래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이것이 정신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6. 몸이 아프면 그 이유를 마음에서 찾아라. 여섯 번째 조언은 몸과 마음의 관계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30년 동안 진료하면서 정말 많이 확인한 사실이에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소화불량, 두통, 불면증을 호소하세요. 우울하신 분들은 어깨와 목이 아프고 화를 많이 내시는 분들은 혈압이 높아져요. 몸의 증상이 나타났을 때 단순히 그 부위만 치료할 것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를 먼저 살펴보세요. 무엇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어떤 감정이 쌓여 있는지 돌아보시는 것이 근본적인 치료의 시작입니다. 7. 약을 찾기 전에 생활을 돌아보라. 일곱 번째는 생활 습관의 중요성에 대한 조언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몸이 아프면 바로 병원에 가서 약을 찾으세요. 물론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질병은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불규칙한 식사, 운동 부족, 스트레스, 수면 부족 이런 것들을 먼저 개선하지 않고서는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아요. 약에 의존하기 전에 내 생활 패턴을 먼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8. 음식이 곧 약이요, 약은 곧 음식이다. 여덟 번째는 음식의 중요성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바로 가장 좋은 약이에요. 제철 음식을 골고루 드시고 너무 자극적이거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세요. 특히 어르신들은 소화 기능이 약해지므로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끼 한 끼를 정성스럽게 감사한 마음으로 드세요. 음식을 대충 먹거나 화를 내면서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몸에도 해로워집니다. 9. 운동은 무겁게 말고 가볍게 자주 하라. 아홉 번째는 올바른 운동법에 대한 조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해로워요. 젊은 사람들처럼 격렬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움직이시는 것이 중요해요. 산책, 맨손 체조, 가벼운 스트레칭 이런 것들을 매일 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하세요. 억지로 하는 운동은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10. 병은 입으로 들어오고 화는 입에서 나온다.
열 번째는 입의 절제에 관한 지혜입니다. 먹는 것과 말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조심하라는 뜻이에요. 잘못된 음식을 먹으면 병이 들고 함부로 말하면 화를 불러일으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경험이 많으시다 보니 조언을 많이 해주시려고 하는데 때로는 침묵이 금일 때도 있어요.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 보세요. 11. 젊다고 방심하지 말고 늙었다고 포기하지 말라. 11번째는 나이에 대한 지혜로운 관점입니다. 젊을 때는 건강을 과신해서 몸을 함부로 쓰기 쉽고 나이가 들면 이제 늙었으니까라며 포기하기 쉬워요. 하지만 둘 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언제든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하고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할 수 있어요. 70세에 시작한 운동도 80세에 효과를 볼 수 있고 80세에 시작한 취미도 90세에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12. 하루를 정갈하게 살면 그 하루가 보약이다. 12번째는 일상의 소중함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거창한 것을 찾을 필요 없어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세수하고 정성스럽게 식사하고 집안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가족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것. 이런 평범한 일상이 바로 최고의 보약입니다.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여기고 정성스럽게 사시면 그 자체가 건강을 만드는 약이 됩니다. 13. 배가 고프지 않으면 먹지 말고 목이 마르지 않으면 마시지 말라. 13번째는 자연스러운 식욕에 대한 조언입니다. 요즘은 시간이 되면 먹고 습관적으로 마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 몸의 신호를 제대로 들어보세요. 정말 배가 고플 때 먹고 정말 목이 마를 때 마시는 것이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소화 기능이 약해지므로 억지로 많이 드실 필요가 없어요. 몸이 원하는 만큼만 드시면 됩니다. 14. 몸을 지나치게 아끼면 병을 부르고 함부로 쓰면 수명을 잃는다. 마지막 14번째는 몸 사용의 중용에 대한 지혜입니다. 몸을 너무 아껴서 움직이지 않으면 기능이 떨어져 오히려 병이 생겨요. 반대로 무리하게 쓰면 빨리 늙고 수명이 줄어들죠. 적당히 움직이고 적당히 쉬는 것. 이것이 건강장수의 비결입니다. 내 몸의 상태를 잘 살피면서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어머님, 아버님. 오늘 함께 나눈 허준 선생님의 14가지 인생 조언은 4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지혜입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소박하지만 깊은 가르침들이에요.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차근차근 실천해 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몸도 마음도 더 건강해지실 거예요. 오늘 들려드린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가족과 지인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이 영상으로 다른 가정의 행복이 깃듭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아래 댓글에 건강에 대한 염원을 남겨주세요. 걱정거리 함께 나누어 하루가 가벼워지도록 도와드릴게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